오늘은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면 이렇게 말합니다.
뭐해?
안 좋아하면 이렇게 말합니다.
아니, 뭐해?
그렇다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첫 번째로 다른 사람이랑 대화하면서 힐끔힐끔 당신을 쳐다보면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
아니, 내가 요즘 자가격리하니까 살이 디룩디룩 찐다니까?
와, 진짜 인정. 빨리 다이어트 해야 돼.
근데 다이어트해도 얼굴 살은 잘 안 빠진대.
헐, 맞아. 그래서 안 하려고.
휴대폰도 이렇게 봅니다. 두 번째로 상대방의 친한 친구가 이러면 상대방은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
밥 잘 먹었당. 그치?
뭐야, 너 왜 여기 있어?
넌 여기 웬일이야?
나는 밥 먹으러 왔.
이처럼 상대방의 친구가 이딴 식으로 쳐다보면 상대방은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세 번째로 나 솔직히 예쁘지? 라고 물어보는 방법입니다.
야, 나 솔직히 예쁘지?
상대방이 당신을 좋아하면 이렇게 대답합니다.
조금.
상대방이 당신을 안 좋아하면 이렇게 대답합니다.
야, 나 솔직히 예쁘.
진짜 왜 저래? 역겨워. 구역질 나.
오늘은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뭐라고요? 상대방이 여러분을 좋아하는 것 같다고요? 어차피 여러분들이 상대방에게 마음을 주면 상대방은 여러분을 갑자기 싫어합니다. 그니까 솔로로 살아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